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최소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 무난하게 수익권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소금 관련주들이 뭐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었죠. 뭐 그에 따라서 뭐 인산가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갈게요. 자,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오십이 주 신고가. 뭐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이 임박하자 십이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 주가가 급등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뭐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는 뭐 인산가는 전 거래일보다 삼십 퍼센트 오른 뭐 상한가를 갔다 뭐 이 말이죠. 그리고 뭐 해당 종가로 오십이 주 신고가도 경신을 했다. 뭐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 시설의 시운전을 뭐 십이일부터 이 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뭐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뭐 원전 오염수 방류로 불안해서 뭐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이 게시되기도 했다.
뭐 앞서 일본 오염수 관련 보도가 뭐 나온 후 지난주 인산가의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다. 뭐 지난 칠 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이십팔 퍼센트 오른, 오른 바 있다. 이런 내용 있죠. 이런 이슈와 뉴스로 뭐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요. 어, 하지만은 인산가는 뭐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바로 이번 주부터 뭐 상당한 매물이 쏟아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뭐 주당 천팔백팔 원에 받은 뭐 이백팔십육만 주가 뭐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아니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관련 뉴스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자, 두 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이백팔십육만 주 매물 쏟아진다. 어떤 내용이냐면 뭐 다음 주부터 소금 관련 기업 인산가의 신주 이백팔십만 주가 뭐 이백팔십육만 주인데 이렇게 해놨네요. 이백팔십만 주가 순차적으로 시장에 상장된다. 전체 상장 주식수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다. 뭐 전환사채를 일 주당 천팔백 원대 바꾼 신주인데 뭐 현재 주가는 사천 원대 중반이기 때문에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뭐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두 배 넘게 올랐다. 십육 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산가는 뭐 오는 이십 일부터 칠월 삼 일까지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뭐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이백팔십육만 주를 뭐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뭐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의 뭐 팔 점 칠 퍼센트 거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다. 뭐 지난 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뭐 백이십억 원 규모로 발행한 뭐 구외 무기명식 이권부 무보증 전환사채 중 오십일억 팔천만 원어치가 지난 칠 일부터 십사 일까지 오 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일 주당 전환가액은 천팔백팔 원이다. 뭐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뭐 전환사채는 육십팔억 이천만 원 규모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인산가는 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테마주로 얽히면서 뭐 소금 수요가 늘자 주가가 크게 오른 곳이다. 주로 죽염과 관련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이다. 지난 십오 일에는 뭐 오십이 주 신고가인 사천오십오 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오월 삼십일일 종가는 천구백구 원과 견주면 이달 들어서만 이천백사십육 원 급등했다. 보름 동안 주가가 두 배 넘게 오른 셈이다. 이런 내용 있죠. 이렇게 뭐 전체 상장 주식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뭐 이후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뭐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 반등한다고 바로 추격하는 게 아니라 뭐 이후 움직임을 좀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단기간에 이런 상승 이후에 뭐 좋지 않은 이슈라든지 뭐 요소들이 존재한다면은 뭐 이후 차트를 만드는 걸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이 종목은 이제 추후의 흐름 지켜보면서 제가 다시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뭐 금양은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사월 십이일 영상일 텐데 뭐 이제 방송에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이 삼십 퍼센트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뭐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뭐 그 사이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드리자면 한 두 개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수화학, 이수화학은 정지 전에 저희가 말씀드렸었고 한 달간의 정지를 지나서 단 이틀 만에 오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올투자증권도 저희가 장대 연봉 이후에 말씀을 드렸었고 그날 다음 날부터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가량 이렇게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서 수익권도 줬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뭐 받아만 가셨어도 뭐 사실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뭐 삼십 퍼센트 수익은 다 보셨을 텐데 뭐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매매 그만두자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뭐 제대로 된 분석 없이 존버한 대가는 충분히 치렀으니까 뭐 이제는 제대로 된 투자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이라든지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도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뭐 아까 말씀드린 인상가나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와이엠텍입니다. 와이엠텍도 차트 괜찮죠? 상장 이후에 계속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간단하게 시가총액 이천육백팔십육억의 뭐 코스닥 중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두 개의 증권사에서 강력, 강력 매수를 권하고 있고 목표 주가는 삼만 원이라고 하네요.
최근 큰 폭의 영업이익이 뭐 성장에 기반이 된 그런 상황이고요. 동사의 주요 제품은 뭐 에너지 저장 장치, 전기자동차, 전기차 충전기, 태양광 인버터 등에 적용되는 직류, 고전압, 이브이 릴레이다. 뭐 뿐만 아니라 뭐 저전압, 직류 전원을 사용하는 전동차, 정류기, 조명 제어 등에 활용되는 디씨 릴레이, 엘씨 릴레이도 고객에게 공급한다. 이천이십이 년 결산 기준 매출액은 이브이 릴레이가 뭐 구십칠 점 일육 퍼센트로 뭐 구성돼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뭐 대부분의 매출이 여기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자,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육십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백십삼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구십칠 퍼센트 증가한 상황이고요. 뭐 환율의 영향과 뭐 신규 설비 투자 등의 영향으로 영업이익 증가율이 더 높았다. 뭐 국내 이브이 릴레이 시장의 경우 이천십육 년 이백팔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육 년 뭐 팔천사백구십이만 달러로 뭐 삼십팔 점 칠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이며 전 세계 성장률을 상회하는 뭐 고성장 전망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기업 분석은 상당히 괜찮아요. 지금 그런 관련 뉴스 보고 가야겠죠. 그거는 하나 정도만 보고 갈게요. 왜냐면 최근 막 급등을 했다거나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뭐 이슈들이 있다. 뭐 그런 느낌으로요. 자, 와이엠텍, 이브이 릴레이 뭐 전문기업 구조적 성장 예상. 에스케이증권은 이십삼 일 와이엠텍에 대해서 이브이 릴레이 전문 제조업체로서 구조적 성장이 예상된다고 진단했다. 와이엠텍은 이차전지 배터리에 필수적으로 탑재되는 이브이 릴레이 전문 제조업체다. 뭐 이브이 릴레이는 배터리의 전원 및 충전 기능을 뭐 온오프하는 핵심 부품으로 이에스에스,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태양광 인버터 등에 뭐 주로 활용된다. 지난해 말 기준 적용 분야별 와이엠텍 매출 비중은 이에스에스 사십오 퍼센트, 전기차 충전기 이십오 퍼센트, 상용차 십 퍼센트, 뭐 기타 이십 퍼센트 등이다. 지역별 매출 비중은 중화권 사십오 퍼센트, 유럽 이십 퍼센트, 국내 삼십오 퍼센트로 해외 매출 비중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음, 이런 내용으로 상당히 전망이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뉴스로 알 수 있듯이 와이엠텍은 뭐 전기차, 이에스에스, 전기차 배터리, 뭐 나아가서 애플카에까지 엮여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요. 상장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을 하면서 계속 바닥을 다져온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박스권을 넘어서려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음, 박스권은 대충, 어, 요런 식으로 끄면 되겠죠. 자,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여기서부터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최소한, 어, 이십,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 무난하게 수익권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뭐 디테일한 뭐 타점이나 비중은 사실상 아무래도 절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 했습니다.